오늘은 Korean 체리? Korean 체리?
어, 뭐 코리안 체리인데 체리나무라고 샀는데 이런 게 달려.
<laughs> 우리가 만들어. 어. 아우, 진짜 맛있다. 자, 하나 따주세요. 자, 그걸로 잡아 당겨봐요.
어, 이걸 또 따? 땡,
어, 당겨.
땡겨, 땡겨.
자, 당길게요. 오, 여기 빨간색.
아유, 자, 어, 잘라야 될 것 같아.
어마마, 어떡하냐? 어, 어, 그거 힘들 것 같다. 야, 힘이 세 보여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 먹어볼게요.
자, 자,
한 번만. 어, 야, 야, 키가 여기까지밖에 안 나.
자, 자, 또 땡겨.
됐어, 됐어.
저것도 땡겨.
어?
저거 해.
가면서 입에 넣고. <laughs> 엄마, 엄마, 야, 어, 됐다, 됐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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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됐어, 됐어.
음, 어, 감사해요.
아유, 난 내가 이걸 가지고 이런 짓을 다 하고.
아니, 오늘 안 왔으면 이거 못 먹었겠다.
어, 이제 끝이야, 이번 주 지나면.
아, 세상에 이렇게 맛있을 수가.
어.
행복한 날이네요. 이것 때문에.
아유, 동네 잔치 다 했어, 이걸로.
와, 그러니까 너무 좋다.
<laughs> 동네 사람들 와서 갔다가.
하늘하고 체리하고 엄청 잘 어울려요.
어떻게, 이거 해줘요?
어, 이거 지금 씹어도 되는 거야? 물어보는 거야.
작은 걸로 따가야 돼.
네, 예, 그러겠습니다. 홈이, 홈이 있어.
와, 장미도 이렇게 피었고. 음, 엄청 맛있네요. 음, 와, Let's go! Let's go! 갈 거예요? 와, 이뻐. 장미 구경 오세요. 더 좋은 날 장미가 활짝 피었습니다. 그라시아스.